따라서 오른쪽.
네, 여기서 이제 내가 얘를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안 나갈 수 있냐라는 이야기 너무 좋아요.
네. 네. 네.
자, 그러면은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왼쪽 어깨는 왜 이만큼 안 나가죠?
그러게요.
그죠? <laughs> 그러면은 여기서 치고 나서 이렇게 덮이는 거면은 차라리 백스윙 할 때부터 이렇게 들어가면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들어가니까.
그렇게 치시는 아줌마 인스타에 올라왔던데.
우리가 어드레스 이렇게 쓰잖아요. 그 다음에 약간 차이점은 있어요.
네.
백스윙은 어드레스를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회전을 없는 평평한 자세에서 꼬임을 만들었고, 다운스윙 같은 경우에는 꼬임을 만든 상태에서 다시 반대편에 꼬임을 만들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뒤쪽을 이렇게 열었어요. 축을 기준으로. 그러면은 오른쪽 뒤쪽을 연 상태에서 여기서 왼쪽 뒤쪽을 열어주시는 느낌이에요. 다시 여기서 제자리로 돌아와서 나가는 게 아니라 올라왔으니까 열렸으니까 반대편을 이제 여기서 가만히 두고 쓱쓱쓱쓱쓱쓱쓱 열어보죠.
선생님 진짜 그렇게 해도 그러네요.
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이렇게 회전을 막 할 때 클럽 헤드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겠죠.
네. 네.
근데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덮이지 않으니까 치고 나서도 당연히 나가지 않아요.
네.
얘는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을 가질 거예요. 어떨 때? 공 칠 때.
오.
그러면은 자, 오른손만 가지고 저희가 공을 치게 되면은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돌고 빵 치면은 얘 뒤쪽에 있죠.
네.
저희는 헤드를 썼으니까.
네.
그래서 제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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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야지. 백스윙 제자리 회전, 그 다음에 반대편 몸이 이렇게 열리면서 이 뒤쪽을 열다 보면은 얘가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얘가 먼저 앞서 나가진 않아요. 근데 저희는 백스윙을 하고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백스윙 한 걸 가지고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나가는 거고요.
음.
이 부분 차이점 이해되세요? 와서 반대편을 여는 것과 와서 쓴 걸 쓰는 거.
음.
그러면은 저는 얘는 하체는 되게 많이 돌았고 어깨는 그냥 뒤쪽에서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죠.
네. 그러네요.
네, 요런 느낌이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공을 세게 치려고 오른쪽이 나가는 게 아니라 공을 세게 치려면은 헤드가 빠르게 지나가야겠구나. 그러면은 얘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겠구나 가 되는 겁니다.
설명을 들으면.
네.